안녕하세요. 앤텔레콤 수택동 선불폰입니다. 알뜰폰은 저렴한 요금제를 제공하는 이동통신 서비스로 한국에서는 가상이동통신망 사업자 엠브이엔오라고도 합니다. 이는 기존의 이동통신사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등과 보유한 이동통신망을 임대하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앤텔레콤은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통신망을 임대하여 고객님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요금제 알뜰폰은 기존 이동통신사보다 저렴한 요금제를 제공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는 통신망을 직접 구축하지 않고 임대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유연한 요금제. 다양한 요금제가 있어 사용자가 자신의 사용 패턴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통화, 문자 사용량에 따라 맞춤형 요금제를 찾기 쉽습니다. 무약정 알뜰폰 요금제는 일반적으로 약정 기간이 없어 계약 해지 시 위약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는 더 자유로운 통신사 변경을 가능하게 합니다. 통신 품질. 알뜰폰은 기존 통신사의 망을 사용하기 때문에 통신 품질이나 서비스 범위는 기존 통신사와 거의 동일합니다. 알뜰폰은 저렴한 요금과 유연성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인기가 있으며 특히 데이터 사용량이 많지 않거나 기존 통신사와의 계약을 맺고 싶지 않은 사용자들에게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당신 곁에 앤텔레콤 안심 선불폰이 함께합니다.